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다니엘서 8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첫 환상을 본 지 2년 만에 또 다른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숫양과 숫염소의 환상을 통해 바벨론 이후에 일어날 나라들의 흥망과 교만을 알게 하시며 그 나라들 또한 유한함을 보여주십니다. 1절에서 4절 읽겠습니다. 나 다니엘에게 처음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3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 때 내 몸은 엘람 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는 을래 강변에서니이다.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졌더라. 1절에서 2절은 다니엘이 을래 강변에서 환상을 본 내용입니다. 1절에서 처음에 있는 환상이라는 언급은 7장의 환상과 8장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환상을 본 곳은 수산성 인근의 을래 강변이었습니다. 에스겔은 그발 강가에서 환상을 보았고 에스라는 아하바 강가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3절에서 4절은 숫양 환상입니다. 다니엘이 환상 중에 본 것은 두 뿔을 가진 숫양이었습니다. 두 뿔이 모두 길었다라는 것은 숫양으로 대표되는 나라의 위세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이 두 뿔은 처음부터 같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한 뿔이 먼저 나오고 다른 뿔이 나중에 나왔습니다. 다니엘서에서 언급되는 여러 환상들에서 상징이 대개 이런 식으로 순서에 따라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도 이러한 환상들은 모두 역사 속에서 등장하는 나라 혹은 민족의 변화와 변천을 반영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뿔이 먼저 등장하고 나중에 난 뿔이 처음 뿔보다 더 길었다는 것은 나중에 등장하는 나라가 처음 나라보다 훨씬 더 강하였음을 의미한다 볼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나라를 상징하는 뿔이 하나의 숫양으로 표현되고 있다는 점은 두 나라가 서로 다른 나라이면서도 한 나라 같이 취급되고 있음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숫양이 서쪽과 북쪽, 남쪽을 향하여 공격하는데 아무도 이를 당해내지 못하였습니다. 숫양의 위세가 대단하였으니 숫양에게 공격당한 이를 구해낼 수 없었습니다. 이제 숫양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마음껏 행합니다. 힘을 가지고 기세가 등등해지면 대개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자기 뜻대로 행하는 것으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세상의 권력과 권세라는 것이 그렇게 자신의 뜻을 내세우고 자신의 의지대로 모든 것을 밀고 나갑니다. 우리는 이미 인류 역사 내내 그렇게 힘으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고 살아온 수많은 나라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신의 뜻대로 원하는 대로 행하던 나라의 결말이 어떠한지도 알고 있습니다.
숫양은 그렇게 원하는 대로 하며 강하여졌으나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 가운데서는 섬기는 자가 큰 자입니다. 5절에서 12절 읽겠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에 한 숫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그것이 두 뿔 가진 숫양 곧 내가 본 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로 나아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숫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숫양을 쳐서 그 두 뿔을 꺾으나 숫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숫양을 땅에 엎드러뜨리고 짓밟았으나 숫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 숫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5절에서 8절은 숫염소의 환상입니다. 다니엘이 숫양에 대해 생각하고 있을 때 숫염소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이 염소는 서쪽에서부터 왔으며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않는다 했습니다. 염소로 상징되는 나라가 이스라엘 왼편에서 등장한 나라임을 이런 환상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발이 땅에 닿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 염소가 매우 빨랐음을 나타낼 것입니다. 실제로 염소로 상징되는 서쪽에서 페르시아 쪽으로 진출하는 나라가 굉장히 기동력이 빠른 나라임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매우 빨리 진격하는 나라이며 그들은 온 땅 위에 장악하고 휘저는 나라입니다. 숫양과는 달리 온 지면이라는 표현이 있다는 점에서 숫염소로 상징되는 나라가 훨씬 더 강력하고 광범위한 정복을 이뤄낸 나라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숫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눈에 띄는 큰 뿔이 하나 있었습니다. 숫양에서도 두 개의 뿔이 각 나라를 상징했듯이 숫염소에게 있는 큰 뿔 역시 그렇게 온 세계를 정복한 강력한 나라를 상징할 것입니다. 숫염소는 두 뿔이 가진 숫양에게 강력하고 거세게 달려들었고 그렇게도 강하던 숫양은 숫염소에게 아무런 힘도 쓰지 못하였습니다. 그 두 뿔이 꺾였고 엎드려졌고 짓밟혔으나 누구도 숫양을 건져낼 수 없었습니다. 숫양은 위세당당하였고 그에게 걸리면 아무도 당할 수 없었으나 이제는 숫양이 그런 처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숫양을 짓밟은 숫염소의 위세가 갈수록 커지고 강성하여 갔습니다. 숫염소에게서 난 뿔은 알렉산더를 가리킨다고 여겨집니다. 알렉산더가 그리스에서 시작하여 메소포타미아 세계 전체, 애굽, 그리고 인도까지 광범위한 제국을 이루었고 전 세계를 헬레니즘으로 통일하는 엄청난 일을 행하였지만 다니엘서 본문에서는 이에 대해 아무런 긍정적인 평가나 암시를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크게 분을 내어 서쪽에서 동쪽으로 진격해 와서는 스스로 심히 강대해 갔다라고 진술할 뿐입니다.
어쩌면 알렉산더의 팽창에 대한 다니엘서의 시각은 서쪽에서 침략해온 세력에 대한 당시 메소포타미아, 팔레스타인 지역 사람들의 시각을 반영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큰 뿔이 꺾이었더니 또 다른 큰 뿔 4개가 사방으로 향하여 났습니다. 알렉산더 사후 그의 강대한 나라가 그의 부하 장수 4명에 의해 분할되었던 것을 정확하게 가리키고 있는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의 환상 속에서는 역사가 흐릅니다. 4절에서 숫양의 위력 앞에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더니 7절에서는 숫염소에게 숫양이 패배하게 되고 숫염소의 위력 앞에 구할 자가 없다라고 표현됩니다. 4절에서 쓰인 표현이 고스란히 7절에 쓰이면서 일종의 풍자가 발생합니다. 한때 그리 강하던 힘도 어느새 또 다른 힘에 의해 철저하게 굴복하게 됩니다. 세상의 권력은 그리도 덧없습니다. 숫양에게서 아무것도 건져냄을 받을 수 없고 숫염소에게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숫양과 숫염소가 세상의 강한 나라들을 상징한다는 점에서 숫양과 숫염소의 변화는 세상에서 일어난 제국의 운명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강성하여 숫양을 무찌른 숫염소에게도 그대로 해당될 것이니 그 큰 뿔도 꺾이고 맙니다. 숫양과 숫염소의 대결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떤 강한 나라라 하더라도 영원하지 않다는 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이 모든 것이 다니엘의 환상 속에서 나타난 일입니다. 끌려온 존재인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앉아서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환상 가운데 세상의 역사가 흐릅니다. 역사가 강한 자들의 손에서 주물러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앉아서 보고 있는 다니엘의 하나님을 통해 흘러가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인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 다니엘은 포로이지만 포로가 아닌 것입니다. 9절에서 14절 읽겠습니다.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제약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2300주야까지니 그때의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나 하였느니라. 19절에서 14절은 하늘 군대를 대적하는 작은 뿔에 대한 내용입니다. 다니엘의 환상에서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네 개의 뿔 가운데 한쪽에서 자라난 작은 뿔에 관한 것입니다. 이 작은 뿔은 남쪽과 동쪽 그리고 영화로운 땅을 향해 커져갑니다.
주전 323년 알렉산더가 죽은 후 그의 부하 장수들은 알렉산더의 영토를 분할하였습니다. 마케도니아는 카산더, 드라게는 루시마커스, 애굽은 톨레미, 그리고 메소포타미아는 셀루커스가 차지하였습니다. 곧 톨레미와 셀루커스는 이 지역 전체의 패권을 두고 기나긴 세력 다툼을 하게 됩니다. 주전 3세기까지 팔레스타인은 톨레미의 지배하에 있었으나 주전 200년경부터는 확연하게 셀루커스 왕가에 장악되었습니다. 한 뿔에서 난 작은 뿔은 하늘 군대를 대적하며 성전 제사를 폐지하며 성소를 헐었습니다. 이러한 사항은 셀루커스 왕가의 왕이었던 안티오커스가 주전 167년 이래 예루살렘에서 행한 일을 정확하게 묘사한 것입니다. 애굽 원정의 승리로 거의 애굽을 차지할 뻔하였던 것을 로마의 간섭으로 뜻이 이루어지지 못한 안티오쿠스는 돌아가는 길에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반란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애굽에서의 실패에 대한 화풀이와 겹쳐 왕은 예루살렘으로 진격하여 잔인하게 짓밟아 버립니다. 안티오쿠스는 번제제단에 항패를 부르는 혐한 것을 세웠습니다. 아마도 그것이 13절에 언급하고 있는 망하게 하는 죄악이 의미하는 바일 것입니다. 이 부분을 달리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이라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한 상세한 묘사는 8장의 모든 관심이 여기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 이것이야말로 독자와 청중이 처해 있는 근본적인 상황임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한 다니엘서의 진술의 초점은 어느 때까지이며 그에 대한 대답은 2300주야, 즉 1150일입니다. 이 기간이 의미하는 것은 특정 시간이라기보다는 정해진 시간이 있다는 것. 그래서 반드시 이러한 고통스러운 상황이 끝이 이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다니엘서 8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박해의 순간에도 모든 상황을 주관하십니다. 작은 뿔로 상징되는 악한 존재에 의해 제사가 없어지고 성전이 파괴되며 성도들이 핍박을 받게 되는 참혹한 일이 일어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이 계시지 않거나 하나님이 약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런 참혹한 일조차 하나님이 그 일을 얼마 동안 허용하셨기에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라는 상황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이런 끔찍한 일은 하나님 때문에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배반하고 등졌기 때문에 일어난 것은 아닐까요? 지금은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정하신 때 악한 자들을 모두 물리치시고 성도들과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신다는 사실을 굳게 믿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